잠깐만, 다른 의사진행 발언 좀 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의사진행 발언 하십시오.
어, 국민들이 다 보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 전에 송영근 의원께서 말씀하신 걸 정정 요구합니다. 천안함 사건 예를 들으셨는데 천안함장이 이함대 사령관에게, 이함대 사령관이 작전사령관에게, 작전사령관이 총장에게 보고함으로써 보고체계가 잘못됐다는 말씀하셨는데 당일날 저는 작전사령관, 제가 당사자입니다. 작전사령관으로부터 보고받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사실과 다른 사실을 어떻게 국민들 앞에서 그렇게 왜곡 말씀하십니까? 정정하십시오.
아, 나는 분명히 신문 지상에서 보고 얘기한 건데 안 받으셨습니까?
아, 제가 당사자입니다. 그러니까 국민들이 다 보고 있지 않습니까? 사실도 확인되지 않은 걸 어떻게 국민들 앞에서 있는데 그렇게 허위사실을 말씀하십니까?
그것이 사실이라면 정정합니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예, 의사진행 발언 하십시오.